아주 오래전 배를 만드는 재료가 나무뿐일 때의 얘기입니다. 그 배를 타고 황금을 찾아 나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항해 중에 황금으로 가득한 무인도를 발견합니다. 함께 타고 있던 사람들이 섬에 도착했습니다. 섬에 도착해서 그들은 두 떼로 나눠서 한 그룹은 금을 캐고 다른 한 그룹은 식량을 준비하고 섬에서 살아남을 생계수단을 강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땅속에서 금이 발견되자 식량을 준비하던 사람들도 금을 캐는 일에 동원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이, 그리고 자기의 금을 찾고 싶은 마음의 충동이 생긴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욕심이 발동을 한 것이죠. 시간이 흐르면서 음식을 만들고 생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점점 줄어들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금을 캐고 운반하는 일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들은 더 많은 금을 얻기 위해서 땅을 깊이 파내려가야만 했습니다. 더 깊이 파고 깊이 들어가야만 했던 것이죠. 새로운 갱도를 만들고 그 갱도를 보강하기 위해서 더 많은 나무가 필요했습니다. 그러자 그 갱도를 만들기 위해서 타고 왔던 배를 부숴서 그 나무를 가지고 갱도 만드는 재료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흐른 뒤에 그 곁을 지나던 배 한 척이 그 섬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살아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고 다만 커다란 금 무더기와 그 금을 지키는 해골들만 발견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더 나은 삶을 위해 금을 찾다가 거꾸로 금을 위해 자신의 인생과 생명을 바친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잃어버리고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가치를 금과 뒤바꾼 거죠. 가치가 뒤바뀐 인생의 허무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을 소유하는 것 자체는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많이 소유하는 것도 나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물질이 많은 사람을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물질 때문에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는 위험에 대해서는 항상 경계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물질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재물을 많이 가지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도 더 궁극적으로 인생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는 본문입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자신의 유산 상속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언뜻 보기에도 이 사람은 부모로부터 많은 재산을 상속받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얼마 되지 않는 물질 때문에 재판장의 판결을 요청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산을 분배해달라는 남자의 요청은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기로 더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본문 15절인데요. 우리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탐심이란 더 많은 것을 바라고 만족할 줄 모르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주님께서 유산 상속의 문제를 탐심으로 표현하셨다는 것은 이 남자의 유산 분배에 대한 요청이 정당하지 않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아마도 자신이 받아야 할 양보다 더 많은 재산을 상속하게 해달라는 욕심을 부렸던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에는 탐심에 대해서 더 중요한 가르침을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탐심이라는 말 앞에 모든이라고 하는 말을 덧붙여서 모든 탐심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든 탐심이라는 말이 가진 의미는 우선 탐심은 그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작은 탐심은 괜찮고 작은 것에 대한 마음의 이 욕심은 괜찮고 큰 것에 대한 탐심이나 욕심은 문제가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작은 것은 훔쳐도 되고 큰 것은 훔치면 안 된다는 그런 교훈이 아닌 거죠. 더 가지려는 욕망 자체가 문제라는 점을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탐심은 단지 물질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면에서 나타나서 생각과 행동을 오염시키는 죄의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주님이 말씀하시려는 궁극적인 주제는 아닙니다. 주님은 탐심을 물리치라는 말씀에 이어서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이 어떤 것을 소유했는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소유에 의해서 인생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많은 밭을 가진 어떤 부자에 관한 비유로 이 가르침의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부자는 밭의 소출이 풍성하게 생기자 그 곡식과 물건을 보관할 방법을 생각합니다. 그는 이미 곡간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곡간들을 모두 헐어버리고 그것보다 더 크고 튼튼한 창고를 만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풍족하고 더 큰 만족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생각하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19절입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 부자의 고백입니다. 은행 통장에 얼만큼의 웃돈만 있어도 마음의 든든함을 느끼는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부자의 고백이 십분 이해가 갑니다. 그저 배부르고 등 따시면 세상 만사 모든 게 다 좋아 보이고 그저 평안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 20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곡간을 크게 짓고 가득 채우면 여러 날뿐 아니라 영원히 안락한 삶을 누리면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허망한 생각일 뿐이었습니다. 그 부자가 그날 밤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그토록 열심히 값진 것들을 모아두었지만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죽은 어리석은 자로 자신의 인생을 마감하고 만 것입니다. 물질을 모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비유의 요지는 우리 인생이 허망한 삶으로 끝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둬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 속의 어리석은 부자에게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는 자기 인생의 의미를 자신의 소유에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는 내 곳간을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생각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돈과 재산이 자신에게 안전과 평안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 어리석은 부자는 자신의 곳간이 채워져 가는 것을 통해서 인생의 희열을 느꼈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지금 하고 싶은 것 적당히 절제하고 참았습니다. 그리고는 큰 창고가 채워질 때마다 마음의 안정과 평안이 더 견고해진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가진 첫 번째 패착입니다. 두 번째, 그는 자신의 소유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제 오랜 세월 쌓아온 많은 재산이 있으니 이제는 안심하고 먹고 마시면서 영원토록 인생을 즐기자. 그러나 그의 재산은 그런 그의 믿음을 배신했습니다. 돈의 배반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가 쌓은 것들은 그의 생명을 단 하루도 지킬 수 없는 무용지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일평생 쌓아온 것들은 결국 모두 이 땅에 두고 가야 할 것들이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그는 자기 영혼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온통 나밖에 없었습니다. 내 곡간, 내 곡식, 내 물건, 내 영혼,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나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 17절부터 19절까지 무려 7번이나 등장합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비유 속 부자에게 있는 가장 큰 치명적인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 몰두한 나머지 그 영혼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주님은 그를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십니다. 이 어리석은이라는 말은 본래 행동을 결정하는 내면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가 담겼죠. 생각이 없다, 또는 근시안적이다, 멀리 보지 못하고 바로 눈앞의 것에만 몰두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인생을 멀리 보지 못하는 자를 일컬어서 성경은 어리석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단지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몰두해서 재물을 쌓아둘 생각만 하고 있을 뿐 그의 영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생각하지 못하는 근시안적인 어리석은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값은 알되 가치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가격이 비싼 것이 항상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싼 값에 구입한 것이라고 해서 가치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물건값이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유 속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부자는 자신의 재산의 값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귀중한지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건과 곡식의 값어치를 계산하는 만큼 자신의 영혼이 가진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얼마나 비싼 옷을 입고 얼마나 좋은 차를 소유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그 가치에 맞게 삶을 살아갈 때 그때 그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자기의 인생이 얼마짜리인지 값으로 환산해서 그 가치를 결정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인생을 조금 살아본 사람이라면 인생의 의미가 단지 재물을 쌓고 건강을 지키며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는 것쯤은 알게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진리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모든 것을 얻고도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비유 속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부자처럼 소유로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려 하지는 않으십니까? 영혼이 자기 것인 양 주인 행세를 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드리는 질문입니다.
만일 오늘 밤이라도 생명이 끊어져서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27명만 대답하셨습니다. 언제 셌냐고요? 보입니다. 그럼 대답 안 하신 나머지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겁니까? 타이밍을 놓치셨습니까? 그럼 제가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만일 오늘 밤이라도 생명이 끊어져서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래도 130명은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누구나 마지막 임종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도, 어떤 모양으로 그때를 맞이하게 될지는 몰라도 그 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죽음을 코앞에 둔 사람이 조금 더 많은 재산을 모아둘 걸, 조금 더 많은 것을 쌓아둘 것이라고 말하면서 더 많은 재물을 모으지 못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죽음의 문턱에 다다라서야 비로소 자신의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토록 매달렸던 것들이 알고 보니 그저 중요해 보였을 뿐 자기 영혼을 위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도 합니다. 이게 진리인 것이죠. 하나님은 어리석은 부자에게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이것은 그 부자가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마치 죽음을 경험해 본 사람처럼 매일의 삶을 그 죽음 앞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사람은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하는지 마음에 갈등하지 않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충실하면서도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죽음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이 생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에 대한 가치를 알고 그것에 투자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심판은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심판이 있다는 것은 이 생의 여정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반드시 삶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든 다니지 않든 죽어서 천국 가고 싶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한 번 더 여쭤볼까요? 나는 죽어서 지옥 가도 돼? 손 들어보십시오. 없으시죠? 나는 죽으면 꼭 천국 갈 거야. 안 들으신 분들은 누굽니까? 그러나 여러분, 천국은 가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가고 싶은 마음만으로 위안도 평안도 찾을 수 없습니다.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처럼 답답하고 슬픈 일도 없습니다. 더구나 천국은 재물이나 명예로 갈 수 있는 곳도 아닙니다. 치밀하게 인생 계획을 세우고 공덕을 많이 쌓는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천국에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믿는 기독교 복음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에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자체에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불교의 석가모니나 이슬람의 마호메트 같은 훌륭한 종교적 지도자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과 같은 사람이 아니란 뜻이죠. 예수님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깊고 깊은 죄의 수렁에 갇혀있는 우리를 건져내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나라로 옮겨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사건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서 성육신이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가 있는 곳까지 찾아오셨다는 뜻입니다.
죄의 그물에 걸려 옴싹달싹하지 못한 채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인 우리를 건져내서 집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하늘 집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자가 우리에게 오신 사건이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갈 수 없는 그 나라에 우리를 데려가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집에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마리는 누렁이였고 다른 한 녀석은 등에 커다란 시커먼 점이 있는 하얀 바둑이였습니다. 어느 날 누렁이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쥐를 잡기 위해서 곳곳에 쥐약을 놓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거 쥐가 먹어야 할 쥐약을 개들이 돌아다니면서 주워 먹고 죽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누렁이가 그랬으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으로 누렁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동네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찾아다녔는데 뒷산 기슭에 있는 텃밭에 그 그물에 낑낑거리며 누렁이가 걸려있는 걸 본 겁니다. 짐승들이 농작물을 해치지 못하게 하려고 어렸을 때 보면 바닷가에서 그물, 폐그물 있잖아요. 그걸 갖다 이렇게 쳐서 그 밭을 보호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그물에 우리 누렁이가 걸린 겁니다. 그물을 벗어나려고 얼마나 몸부림을 쳤던지 귀가 찢어지고 코에 이렇게 그물이 박혀가지고 피가 나고 목에서 피가 나고 다리에 피가 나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거예요. 제가 찾아내지 못했다면 누렁이는 아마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비록 그물에 걸려 다치기는 했지만 누렁이를 찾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던 그때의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 4절을 같이 찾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6, 5절, 4절, 5절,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목자가 어린 양을 찾아 그 있는 곳까지 스스로 찾아오는 이 감동적인 광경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의 성육신을 가장 잘 표현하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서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찾아 나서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본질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이 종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반대입니다. 잃어버린 양 같은 우리를 다시 찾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육신을 입고 아래로 내려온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그 오신 목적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하지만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유일한 분이심을 믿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요한복음 1장 12절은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그물에 걸렸다가 마침내 풀려나는 것과 같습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것과 같습니다. 어리석고 허무한 인생이, 잃어버렸던 인생이 영원히 가치 있는 인생으로 다시 찾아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천국에 어울리지 않는 불청객이 아닙니다. 천국 잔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생명이 떠난다 하더라도 천국을 확신하면서 매일 매 순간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의 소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일평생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와 같은 인생의 참된 행복을 누리는 것, 바로 그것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한시적이고 유한한 인생을 위해 무엇이든 더 가지려는 욕망은 있는데 영원한 삶의 축복을 영위하려는 거룩한 욕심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불확실한 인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투자하면서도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는 아주 작은 관심조차도 기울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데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값은 알되 가치를 몰랐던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인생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참된 가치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이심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시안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양을 구원하시려고 찾아 나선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구원의 참소망을 회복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도적같이 임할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날마다 두려워하면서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 밤 생명이 끝나도 천국을 확신하면서 날마다 영원한 즐거움이 충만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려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우리 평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오늘 우리 교회 처음 오신 우리 초청 되신 귀한 영혼들 인생 되시기를, 우리 새중앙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